어, 신기해.
뭐, 뭐 하고 있는 거야?
비행.
불빛 때문에 그래. 불빛을 원숭이가 불빛으로 촬영하고.
오.
음.
나라라라라.
또 날아봐. 예나가 키우고 싶어 하네.
이거야. 왜 날지를 않아?
응, 그게 왜 안 나지 이번에는? 자, 한번 날아봐. 날아봐.
음. 왜?
근데 쟤, 쟤, 그, 모기약 같은 거 먹으면 뒤집어 까져.
응. 응. 어, 모기약 안 먹이면 되잖아.
응, 모기약 켜놨잖아. 나,
네, 날 것 같아.
어, 왜 안 나지?
응. 벽에 부딪혀서 그런가 봐.
응, 레인코 어디 갔지?
음. 어?
그래?
똥 쌌어!
보내주고 싶으면 얘기해?
보내주고 싶어.
진짜? 그럼 여기 앞에 나무에다 보내주고 올까? 같이? 응, 알았어. 집어봐.
아, 무서워.
옆으로 집으면 집, 아까 집어서 왔잖아.
넌 벌레야.